모두가 처음 겪어 혼란스러웠던 코로나19 확산 초기, 한국교회는 선제적인 방역에 나서며 모범적인 대응 모습을 보였습니다. 국내 대형교회 최초로 온라인 예배로 전환했던 서울 소망교회는 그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국가적인 위기 속에 한국교회의 모범을 보인 코로나19 대응 백서가 발간됐습니다. 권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에서 코로나19 확산이 시작되던 2020년 2월 서울 소망교회는 대형교회 중 최초로 모든 예배를 온라인으로 전환했습니다. 정부가 코로나 전염 단계를 경계 수준에서 심각 수준으로 상향 조정한 직후였습니다.
오늘 저는 처음으로 온라인 예배를 우리 교우들과 함께 시작하기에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상황은 예배 중단이 아니라 예배를 다르게 드리는 것입니다.
교회는 선제적인 방역에 나선 이후 체계적인 온라인 예배와 온라인 사역 시스템을 구축해왔습니다. 이어 코로나 초기 어려움을 겪었던 대구 경북 지역을 위해 첫 온라인 예배 헌금 전액을 지원했고 확진자 급증으로 병상이 부족해지자 교회 수양관을 서울시의 치료센터로 제공했습니다. 긴 코로나 기간 동안 모범적인 대응을 보여준 소망교회가 그간의 기록을 책으로 발간했습니다.
국가는 국가대로 또 경제 주체는 경제 주체대로 나름대로 코로나 극복과 관련해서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교회는 무슨 일을 했나라고 물어보실 것 같은데 뭔가 자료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책엔 국내 코로나 환자와 미자립 교회, 해외 선교사 등을 지원하며 교회가 국내외로 펼쳐온 나눔과 섬김의 과정들이 담겼습니다. 또 교회 운영 전반이 온라인으로 전환되던 당시 여러 비판과 우려의 목소리가 있었지만 온라인 교구와 버추얼 찬양대, 보이는 라디오 등을 운영하며 오히려 사역을 확장했던 경험들이 소개됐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예배도 새로운 길이 열렸다라고 생각하면 새로운 확장이 된 개념으로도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또 다른 선교의 영역으로 보고.
소망교회 측은 한국교회의 코로나 대응 기록을 확장하기 위해 향후 신학교와 연계해 작은 교회들의 사역을 담은 백서 발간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GOODTV NEWS 권현석입니다.